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대통령이 된 후에도 트위터를 포기하지 않았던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재임시 그의 트윗에서 가장 많이 거론된 인물은 누구였을까요? 자신의 대선 경쟁자였던 힐러리가 1위, 2위가 바로 오바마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4일에 한 번꼴로 자신의 전임자를 끌어들여서 비난하고 조롱했습니다. 말에 그친 게 아니라 정책 대부분을 이전 정부 정책 뒤집기에 할애했습니다. 의료보험과 기후변화 정책, 그리고 이민정책을 완전히 뒤바꿔놨죠. 정치적 계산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자신의 정치적 성공을 이끈 보수 진영 유권자 기반에는 이 전략이 잘 통했습니다. 특히 트럼프는 공화당의 유력 후보로 떠오르는 과정에서 오바마 대통령 ‘출생지 따지기’, 이른바 birtherism 덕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 분석가들은 재임 기간 내내 이어진 이 전략이 결과적으로 재선 실패의 주요인이 됐다고 분석합니다. 중도 확장에서 경쟁자인 현 바이든 대통령에 뒤졌기 때문입니다. 저로서는 현재 벌어지고 있는 정치적 논란이나 쟁점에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 그보다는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경제와 금융 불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외환위기나 글로벌 금융위기 같은 경제위기가 가시화되면 우리 국민 대부분, 특히 중산층과 서민은 그야말로 수렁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위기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지금 이들은 주식과 부동산 같은 자산 가격의 폭락이나 하락, 이른바 자산 디플레로 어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더욱이 이들 중 상당수인 자영업자나 소상공인은 코로나19로 이미 빚더미에 올라앉는 처지가 됐습니다. 혹시라도 이전 정부만 의식한 정책과 인사가 경제 분야에서 불안감을 더욱 키우는 요인이 돼서는 안 됩니다. 대통령은 과거 정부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 상황을 붙잡고 씨름해야 합니다. 자, 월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